Alright, alright, alright.
설마 결혼까지 생각하는 건 아니지? 느닷없이 나타난 동석의 전 장모님으로 인해 모든 시청자들이 뜨악한 반응이었는데요. 이분 때문에 동석과 광숙의 로맨스에 뭔가 먹구름이 드리워질 듯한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오늘은 엘리베이터 대참사와 소문으로 인한 오해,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형제들의 갈등과 사랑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물론 저의 뇌피셜이라 본방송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문제의 시작은 바로 동석의 전 장모님이었죠. 엘리베이터 안 해맑은 광숙이 동석을 향해 오빠 하고 애교 섞인 목소리로 부르던 순간 그 애교 넘치는 장면을 장모님이 그대로 목격하고 말았죠. 술도가 작업복을 입고 주변에 다른 사람도 있는데 콧소리까지 내며 오빠를 불러대는 여자. 광숙의 첫인상은 제대로 실패한 거로 보이네요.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동석과 저녁 식사를 하기로 한 장모님은 로비에서 기다리던 중 우연히 한 남자가 동석의 이름을 거론하며 이야기하는 걸 듣게 되는데요. 가만히 귀를 기울여 보니 이번에 한동석 사장이 결혼하려는 여자 누군지 알아? 내가 잘 알지. 그 여자 꽃뱀이야. 나랑 사귀기로 해놓고 한동석 사장으로 갈아탄 거야. 그 엄마도 그렇고 돈 보고 문 거지. 이 충격적인 이야기에 장모님은 동석이 순진하게도 꽃뱀 같은 여자에게 물렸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동석과의 저녁 식사 자리에서 결국 장모님은 그에게 물어봅니다. 아까 엘리베이터에서 오빠라고 부르던 여자는 누군가? 아, 내 여자친구입니다. 장모님은 낮에 들었던 소문을 읊으며 차갑게 경고합니다. 아까 내가 로비에서 잠깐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소리를 들었네. 그 여자에 대해서. 그러니 다시 생각해보게. 그 여자 소문이 좋지 않은 것 같던데. 설마 결혼까지 생각하는 건 아니지? 그리고 덧붙이는 뼈아픈 한마디. 옷차림은 또 그게 뭐야? 술도가 한다며. 한서방 좀 더 품격 있는 여자를 만나야지. 장모님의 매서운 말에 동석은 아니라고, 광숙은 따뜻하고 반듯한 여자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꾹 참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딸을 먼저 떠나보낸 장모님의 상실감, 그리고 아직 동석에게 남아있을 원망의 감정까지 이해했기에 동석은 죄책감과 미안함에 더 이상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광숙은 엘리베이터에서 느꼈던 그 중년 여성의 차가운 시선이 자꾸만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리고 씁쓸한 표정으로 말하던 동석의 말도 전처의 어머니세요.
제가 딸을 지키지 못했다고 생각하셔서 절 아직도 원망하고 계시죠. 여자친구라고 말해서 아마 좀 언짢으셨을 거예요. 광숙은 동석이 자신을 위해 시동생들과도 친해지려 노력했던 모습을 떠올리며 자신도 뭔가를 해야겠다고 다짐합니다. 그날 밤 용기를 내 광숙은 장모님을 찾아갑니다. 따님을 잃고 얼마나 힘드셨을지. 회장님이 따님을 정말 사랑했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자신의 진심을 전하죠. 저는 가진 것도 없고 평범한 사람이에요. 하지만 회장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곁에서 따님이 그랬듯 힘이 되어드리고 싶어요. 이 솔직한 고백은 장모님의 마음에 작은 파장을 남겼습니다. 과연 이 파장이 깐깐한 장모님의 닫힌 마음을 열 수 있을까요? 한편 강수 이야기도 점점 더 복잡하게 얽혀가고 있습니다. 범수는 독고탁을 찾아가 강수의 생모가 장미애라는 걸 강수한테 이야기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합니다. 하지만 독고탁은 내가 왜 네 부탁을 들어주냐고 그 자리에서 이런 지하에 거절합니다. 독고탁은 장미애가 이혼하겠다고 하자 여전히 장미애를 사랑하고 가정을 지키고 싶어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않을 테니 대신 강수를 만나지 말라고 조건을 겁니다. 장미애는 눈물을 머금고 마지막으로 강수를 집으로 데려와 한 끼만 먹여도 되냐고 묻고 독고탁은 내키지 않지만 마지못해 승낙합니다. 장미애는 지난번 강수가 자신을 집에 데려다 주고 그동안 세리도 잘 도와줘서 고마웠다며 강수를 식사에 초대합니다. 강수는 내키지 않으면서도 자꾸만 끌리는 자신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한 채 초대에 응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식사 자리에서 장미애는 강수를 다시는 못 본다는 생각에 그만 펑펑 울어 식사 자리가 엉망이 되고 맙니다. 강수가 떠난 후 세리가 자초지종을 묻자 독고탁은 그만 화를 이기지 못하고 강수가 네 오빠다 라고 폭탄 선언을 해버립니다. 과연 세리는 이 충격적인 진실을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천수와 소연의 관계도 미묘해지고 있는데요. 소연은 자신이 사기로 돈을 다 날려 빈털터리가 된 처지가 서러워 천수에게 하소연하며 펑펑 웁니다. 천수는 어떻게든 소연을 달래 미국으로 보낼 생각에 영주 학비는 내가 어떻게 해서든 보낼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위로합니다. 그런데 우연히 술도가에 들렀던 미수는 소연과 천수가 포옹하고 있는 장면을 목격하고 감정이 복잡해집니다. 천수는 아직 저 여자를 사랑하고 있는 걸까?
연민일까? 동정일까? 미순의 마음속에 물음표가 가득해집니다. 다음 주말에는 과연 동석과 광숙이 장모님의 마음을 완전히 돌리고 축하와 응원을 받을 수 있을지, 강수는 언제쯤 장미애가 자신의 생모임을 알게 될지, 천수와 미순, 소연의 삼각관계는 또 어떻게 흘러갈지 궁금증을 자아내는 다음 이야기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오늘 이야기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